어? 알룡아, 어디 아파?
아토야, <coughs> 천식이 갑자기 <coughs> 심해졌어. <coughs> 내 가방에서 증상 완화제 좀 꺼내줄래?
알겠어. 내가 꺼내줄게. 증상 완화제가 어떻게 생겼더라? 알룡이 증상 완화제 찾는 걸 도와줄래? 내가 가방에서 물건을 꺼낼 테니 증상 완화제를 찾아줘. 이 중 어떤 게 알룡이 증상 완화제일까? 알룡아, 여기.
고마워. 알룡이와 증상 완화제 사용법을 알아볼까? 1. 뚜껑을 제거한다. 2. 위아래로 세네 번 흔든다. 3. 흡입 전 숨을 내쉰다. 이때 절대 흡입구 방향으로 숨을 내쉬면 안 됩니다. 4. 흡입구를 입에 문다. 5. 흡입과 동시에 밸브를 누른다. 5초 이상 천천히 깊게 흡입한다. 천천히 깊게 들이마셔야 합니다. 6. 10초 동안 숨을 참는다. 힘들면 적어도 4초 이상 숨을 참아보세요. 7. 천천히 숨을 내쉰다. 증상 완화제 덕분에 괜찮아졌어. 잠깐 증상이 나아졌다 해도 천식은 꾸준한 치료와 관리가 꼭 필요한 거 명심해야 해.